사과로 크럼블 케이크 만들 거예요. 건강하게 맛있는 애플 크럼블 케이크. 간단하고 쉽고 가족들과 함께 먹기에 딱이에요. 지금 제일 맛있는 애플 크럼블 케이크. 일반 설탕 말고, 그리고 일반 하얀 밀가루 말고, 버터를 줄이고 건강하고 맛있게 만들어 봤는데요. 한번 보세요. 사과 하나. 요즘에 사과가 참 맛있어요. 사과는 껍질을 벗겨서 이렇게 작게 잘라주세요. 요 정도로요. 팬에 볶아서 수분을 날려요. 여기에 담고 볶다가 마스코바도 조금과 시나몬 파우더 반 티스푼 정도 넣고 마저 볶았어요. 충분히 볶아서 식혀두고요. 이제 큰 볼 준비. 달걀 2개는 껍질 깨고 이렇게 담아주세요. 먼저 풀고요. 충분히 푼 후에 설탕 대체제 알룰로스 분말과 마스코바도 함께 섞고요. 소금 잘 녹여주세요. 꾸덕한 그릭요거트 70g도 넣고 풀어주세요. 버터의 양을 줄일 수가 있어요. 녹인 버터는 최소한만 넣고요. 섞어요. 풍미는 포기 못하죠. 아몬드 가루와 그리고 하얀 밀가루 대신 식이섬유가 많은 통밀가루, 베이킹 파우더 곱게 체에서 내려주세요. 그리고 섞어요. 고소한 맛과 식감을 위해서 호두 분태 15g을 넣고 졸여놓은 사과를 넣어주세요. 실리콘 주걱 이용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반죽은 다 됐고 1호 사각틀에 종이 호일 깔아두고요. 반죽을 담아요. 윗면은 최대한 평평하게. 이제 위에 올릴 크럼블을 만들게요. 통밀가루 30g과 아몬드가루 30g, 시나몬 파우더 1티스푼 채쳐주시고 아니면 다 넣고 섞어도 돼요. 소금과 알룰로스 분말 넣고 섞고 차갑고 단단한 버터 30g 이렇게 작게 잘라서 넣고 다지면서 섞을게요. 이거로 크럼블을 만드는데 손끝으로 부수면서 가루류와 섞어요. 계속 이렇게 뭉치면은 이렇게 뭉쳐지거든요. 어느 정도 이렇게 되면 위에다가 올려요.
골고루 평평히 잘 담아주시고 살짝 다듬어 주시고 예열된 오븐에서 구울 건데 오븐은 미리 예열해 두시면 편해요. 20분 이상 예열된 오븐에서 저는 30분 구웠고요. 구움색 보시면서 시간을 조절해 주시면 좋아요. 잘 구워졌어요. 맛있고 건강한 사과 크럼블 케이크 나왔습니다. 얼른 커피 내려야겠는데요. 커피랑 먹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식힌 후에 먹기 좋게 잘라서 드시면 되는데요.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드세요. 사과의 기분 좋은 단맛과 통밀의 고소함, 시나몬 향도 좋고 기분 좋은 달달함이 참 맛있어요. 한 끼 식사로도 손색 없는 맛있는 케이크. 크럼블은 바삭하고 아래는 부드럽고 촉촉해서 식감도 좋아요. 풍미 장렬 케이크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시옵소서.
빵을 좋아해. 케이크 좋아해. 쿠키 좋아해. 걱정해 걱정돼. Don't worry 빵장금.